이제 어, 아하와 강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도착했습니다. 많은 어, 이제 성전의 기명들과 그리고 예배 드리기 위해서 바쳐진 많은 어, 예물들을 이제 성전에 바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린 후에, 마친 후에 오늘 일 절 말씀에 이 일 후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일 후에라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곧바로인지 아니면 이 일 후에 얼마간의 시간이 걸렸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어느 정도 시간은 지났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 문자적으로 보면 이 일 후에는 이렇게 예배를 드린 바로 직후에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뭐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조금 지났지 않은가 생각되어집니다. 어느 정도 이제 어, 이 차 귀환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있는 여러 사람들을 돌아볼 겨를이 있고 주변을 살펴볼 겨를이 있는 그 시기 이후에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일이란 것은 일 절 말씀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방백들이 에스라에게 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통혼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본래 이 통혼이라는 말은 서로 다른 민족끼리 서로 섞여 결혼하는 것을 말합니다만, 여기에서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인과 결혼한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정한 일, 즉 이방 민족의 우상숭배와 향락과 난잡한 음란을 따라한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과 결혼하면 이방 민족의 우상숭배를 따라하게 될 것을 우려하여 이방 민족과 결혼하지 말 것을 엄히 명하셨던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들이 어쩌다가 한 번 죄를, 한 번씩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의 엄청난 죄의 습관들을 집안에까지 끌어 들어왔다는 그런 점입니다. 그러면서도 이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죄가 얼마나 엄청난 죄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두려움도 없이 그저 죄의 즐거움에만 빠져 있는 겁니다. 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야 할 지도자들이 더욱 그 죄에 앞장서고 있다는 소식이 에스라에게 전해졌던 겁니다.
어, 이것을 어, 솔로몬에 비유할 수도 있습니다만 완전히 어, 들어맞는 건 아니지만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서 어, 이제 크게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하나님 주신 그 지혜를 그릇 사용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어떻게 하면은 전쟁을 치르지 않고 평화롭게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생각 끝에 내린 결론이 무엇이었냐면은 이스라엘 주변 나라에 있는 많은 나라들과 정략 결혼을 하는 겁니다. 그 나라의 공주들을 자기와 결혼하여서 처첩으로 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 나라 왕들이 자기의 딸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한 목사님의 문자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생각을 하면은 사람이 일한다라는 그런 문자를 받았습니다. 말 그대로 솔로몬은 기도하지 않고 그냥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올바로 사용하지 못하고 정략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국 그 정략 결혼을 하게 된 것, 그것은 문제가 아닌데 그것을 통하여서 이제 이 공주들을 처첩을 별궁을 왕궁을 지어주게 됩니다. 왕궁을 지어주면서 이제 이방 민족, 이방 민족이니까 그들이 섬겼던 우상을 함께 데리고 오는, 가지고 오는 일들이 생겨져 버립니다. 결국 솔로몬은 그들이 가져온 우상을 섬기기까지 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모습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어찌 보면 지금 에스라가 이스라엘 방백들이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듣게 됩니다. 그들의 모습이 자기의 유익을 쫓아 우상 숭배하고, 어찌 보면 가나안의 문명은 농경 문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명은 어찌 보면은 유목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과 염소를 키우는. 그런데 이제 가나안 민족은 농경 민족입니다. 농경 민족이다 보니까 농경을 위하여서 그들이 섬긴 신이 바알과 아세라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그들의 이제 어, 성교를 통하여서 어, 이제 하늘에 비가 내려진다라고 하는 그것을 믿는 그런 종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구체적으로 할 수 없으니 성전 창기, 남창과 여창을 만들어서 그들과 이제 성교를 하는 행위를 보여줌으로 인하여서 이제 바알과 아세라가 기뻐하며 비를 내리게 된다. 결국 비가 와야 농사가 잘 되는 모습, 그것을 이제 어, 행하게 되는 모습. 그러니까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것, 그것이 이런 어, 잘못된 모습들로 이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상을 섬기는 모습, 그것이 결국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행하는 모습이 되어버렸고, 그리고 자기의 부를 위하여서 자기의 좋음을 쫓아 행하는 모습이 되었던 겁니다. 이처럼 죄가 그 시대의 문화가 될 때 조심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 중에 극히 일부의 사람들만 죄를 범하면 그것이 사람들에게 죄로 인식이 되지만, 죄를 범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진 때는 그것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죄가 아니라 일종의 문화나 관습이 되어버립니다. 마치 모든 사람들이 벌거벗고 다니는데 나 혼자 옷을 입고 다닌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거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지 다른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는 건지 헷갈릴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죄가 그 시대의 문화가 되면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고 있지 않은 사람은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범하게 되고 마는 겁니다. 죄의 감각이 둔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알지도 못한 채 죄를 범하게 되고 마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습에, 그 형국에 몰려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야 할 지도자들이 더욱 그 죄에 앞장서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에스라, 그의 겉옷은 물론 속옷까지 찢은 상태로 머리카락과 수염까지 뜯고 망연한 자실하여서 앉아 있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하나 둘씩 에스라 곁에 모여들게 됩니다. 그런데 에스라 곁에 모여든 이들, 그들 역시 그런 죄에 함께 빠졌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에스라가 사람들 앞에서 그 어떤 경고의 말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단지 에스라가 자기의 옷을 찢으며 머리를 뜯으며 슬퍼하는 모습만 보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그 곁에 서 있는 겁니다.
가장 좋은 것은 에스라처럼 항상 말씀 안에 있으면서 거룩하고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겠습니다만 이들처럼 죄에 빠져 있더라도 최소한 영적인 분별력은 잃지 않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단지 누군가 자기들이 저지른 죄 때문에 슬퍼하고 있는 모습만 보고도 등달아 함께 슬퍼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적어도 이런 영적으로 민감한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뜻 가운데 온전히 서 있는 모습일 것입니다. 징조와 경고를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고 둔한 자가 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영의 감각을 잃은 자가 될 때까지 자신을 방임하여 두는 자 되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의 즐거움 속에 빠져 사는 자들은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들고 마지막 일주일 동안 짐승들을 배에 넣고 있는 것을 보고도 두려워할 줄 몰랐습니다. 천사들이 롯을 방문하여 손을 잡아 끌고 가는 것을 보고도 그의 사위들처럼 농담으로 여기고 결국은 거기에서 멸망자로 끝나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두려운 말로 강조하며 죄의 두려움과 심판의 공포를 설명해 주어도 알, 알아듣지 못하는 둔한 자들이 되도록 나 자신을 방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에 놓여있는 인생, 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의 가장 큰 유혹은 말씀을 멀리할 만큼 바쁘게 사는 겁니다. 이렇게 바쁘게 살면 꽤 성실하게 사는 것처럼 생각되겠지만 실상은 자기의 영이 파괴되는 것도 모른 채 살아가는 어리석은 짓입니다. 예배의 자리와 말씀 묵상의 자리를 지키지 못할 정도로 바쁜 것은 스스로 멸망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내가 무엇에 바쁜가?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바쁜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 바쁜가? 아니면 내 유익을 위해 세상의 일에 바쁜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렇게 나 자신을 살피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칠 절 이하에, 뭐 육 절 이하에 보면은요, 어, 오 절 이하라고 할 수도 있죠. 오 절 이하에 저녁 제사 드릴 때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했다라고 에스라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스라 드린 회개의 기도를 어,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에스라는요, 죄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있습니다. 그것이 육 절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육 절 우리 함께, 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아멘. 내가 너무나도 부끄럽고 낯이 떳떳해서 감히 얼굴을 하나님을 향하여서 들 수 없다라고. 눈을 아래로 깔고 감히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죄인의 모습, 그 모습이 에스라의 모습이고 자기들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있는데 에스라는 그 죄가 머리 끝까지, 아니 하늘 끝까지 닿았다고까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영이 맑은 자는 이렇게 죄에 대한 감각이 살아 있습니다. 죄의 감, 죄에 대한 감각이 무뎌지지 않게 늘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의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칼에 맞아 죽거나 포로로 사로잡혀간 모든 일들이 그들의 조상 때부터 저질러온 모든 죄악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에스라는 지금 그들이 당하고 있는 모든 고난이 어쩌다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허물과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으로 일어난 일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현실 상황을 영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바른 회개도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바른 분별력이 없는 사람들은 그 모든 일들이 자기의 죄 때문에 일어난 일인데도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자가 되고 마는 겁니다. 요나가 니느웨 성으로 갔습니다. 물론 니느웨 성이 큰 죄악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 성에 보내어서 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죄악 가운데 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멸망당할 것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나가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게 이 말을 전해주신 것은 이 말을 전한 이후에 이 니느웨가 회개하면 그들도 구원해 주실 것이다, 용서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도망가려고 했다라는 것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나는 전할 거 전했는데 사흘길을 하룻길로 다니면서 그냥 짤막하게 대충 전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어찌 되는가 두고 보자 라고 지켜봅니다. 정말 지켜보니까 니느웨 성의 모든 사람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왕으로부터 시작하여서 다 뭐 그게 보면은 뭐 어 동물까지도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들이 있는데 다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 니느웨가 어떻게, 아, 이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내 이럴 줄 알았습니다. 차라리 날 죽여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니느웨는 자기가 잘못한 것, 그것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옳으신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옳으신 일이 그거 잘못된 것 아니냐고 따지듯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말씀과는 반대적인 모습입니다. 에스라는 오히려 이들의 잘못된 모습, 나의 죄고 우리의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튼 이 에스라는요, 자기가 지금 왜 이런 일을 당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러한 일을 당했었고 지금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은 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너무나도 자명하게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손을 들면서 정말 하나님, 나 하나님 앞에 두 손 듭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처지지만 하나님 앞에 두 손 들 수밖에 없습니다. 낯이 뜨거워서 감히 얼굴을 들지도 못하는 모습이지만 나의 부끄러운 이 모습을 회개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엉터리인지 나의 영적인 현주소를 바로 알아야 회개도 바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에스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의 죄에 대한 바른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에스라는 이들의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유다 사람들은 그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되었던 것이 그들의 조상들의 죄 때문이었다는 것 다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 있으면서 이 일이 왜 이루어졌는가? 맞아.
우리 선조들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온전히 따라가지 못하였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 뜻 가운데 온전히 어, 서 있지 못했기에 우리가 여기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돌아오면서 가장 먼저 한 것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 성전 중심의 예배를 사, 예배의 삶을 사는 것, 그렇게 성전부터 다시 어, 세웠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다 무색하게 되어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겠다라고 고백했는데 지금의 모습은 바로 사는 모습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죄가 너무 커서 모두 마땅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들. 그런데 그것보다 지금 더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요, 그 죄가 너무 커서 그들 모두 죽어 마땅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다 죽이시지 않으시고 이만큼이라도 살아남게 하시고 이렇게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안전하게 편안히 거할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것, 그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팔 절에 보면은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잠시 동안 은혜를 베풀어 주셨답니다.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셨다. 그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처소에 박힌 못이란 천막의 말뚝을 뜻합니다. 이것을 직역하면은요, 그의 거룩한 곳 성전에 우리를 위하여 말뚝을 주셨다. 내가 그곳에 꼭 붙들려 있도록 그렇게 말뚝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곳에 정착하여 살 수 있도록, 하나님 곁에 살 수 있도록 천막의 말뚝을 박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거룩한 땅에 다시 거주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또 다른 뜻으로는 결코 분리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해주셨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에스라는 이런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 없이 죄를 다시 저질렀다라는 것에 더 큰 두려움을 느낀 겁니다. 바로 이 죄 때문에 칠십여 년 전에 바벨론에 망한 것인데 그 망한 것을 다시 죄를 되풀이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포로 생활 중에 아주 잠시 동안 숨 돌릴 수 있는 되었다고 또다시 같은 죄에 빠진다면은 이제 당할 심판 더 무섭고 더 두렵다라는 것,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무슨 말을 드려야 될지 도무지 알 수 없다고 너무 크고 두려워하며 당황해 하고 있는 에스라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에스라가 지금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직 이스라엘을 향한 징계의 심판이 끝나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페르시아, 바사 이들의 속국으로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이스라엘이 완전한 예전의 그 모습으로 회복된 모습이 아닙니다. 아직까지 어찌 보면 종으로 있다 해도 어, 마찬가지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때와 동일한 죄를 또다시 저질렀으니 이제는 단 한 사람도 살려주지 않으시고 모조리 다 멸망시킨다 할지라도 할 말이 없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에스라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하나도 없게 되었다라고 한탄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영적인 현주소를 바로 알고 하나님 앞에 자신이 저지른 것이 무엇인지 죄의 실체와 그 심판의 두려움을 바로 아는 상태에서의 애통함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것이 회개의 첫걸음입니다. 내가 너무 큰 죄를 저질러서 하나님의 그 너그러우신 은총을 다시 부어달라는 말도 할 수 없게 되었으나 이 난감함을 어찌하면 좋으냐며 한탄하는 이 간절함이 바로 회개의 시작입니다. 이런 간절한 회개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이런 회개를 하는 자를 주께서 기뻐 받으신다라는 겁니다. 좀 전에 이제 어 그렇게 에스라가 어 속옷과 겉옷을 뜯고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아있는 그 상황 가운데 그래도 영적인 분별력을 가졌던 사람들, 자기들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죄의 인식을 가졌던 사람들 어떻더라고요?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그들이 모여와서 에스라 앞에 함께 서 있습니다. 그때 에스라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그 사람들이 듣게 됩니다. 그리고 함께 회개하고 어떻게 하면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다시 얻을 수 있을까라는 것, 그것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행하는 모습이 십 장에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방 아내와 그 소생들을 내쫓기로 한 겁니다.
어떻게 자기의 아내와 자기의 아들들을 내쫓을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습은 어쩌면 영적인 의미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이 아내와 그 소생을 내쫓는다라는 모습, 이것은 우상을 다 자른다라는 겁니다. 우상 숭배하는 것, 그 모든 삶을 다 청산한다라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그 모든 행동을 다 자르는 그런 모습. 정말 내 아내와 내 자녀들을 내쫓는 그런 결단으로 믿음으로 다시 서겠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 그것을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고는 하나님 앞에 이제까지 잘못된 모든 부분들을 철저히 회개할 수 없고 철저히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주변을 바라보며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그 일들을 하고 있지 않은지 바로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고백해야 될 것이고, 영적인 감각에 민감하여 우리가 애통하며 회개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저 애통하는 자가 아니라 그 삶에서, 잘못된 삶에서 완전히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온전히 살아가는 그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거기까지 나아가야 온전한 회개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적어도 물론 죄의 되풀이는 되고 있습니다마는 적어도 그들의 모습 가운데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것들을 끊어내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좀 평안해지니까 또다시 죄를 저지르는 모습은 있습니다마는 그들의 모습은 회개의 본질을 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다시 되풀이되는 모습은 없어야 되겠습니다마는 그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건 인식되었다고 한다면 그것을 통하여서, 그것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 기도한 모든 것들, 그것을 삶 속에서 제거해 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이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올바른 회개다. 에스라가 그 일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도 전에 그들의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찌하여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의 마음 중심에 가지지 못했기에, 하나님이 어찌 살아가라고 하는 그것을 바로 인식하지 못했기에 그들은 이런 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제 느헤미야서에 가면은 에스라와 수무, 에스라가 느헤미야와 함께 수문 앞 광장에서 그렇게 대통의 어 이제 회개 운동, 말씀 운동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말씀이 있어야 어찌 살아가야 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기에 그것을 가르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바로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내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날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향하여 온전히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하나님, 오늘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 그것도 지도자들이 그릇된 길로 걸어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낯이 떳떳하여 하나님의 바로 설 수도 없고 이 일을 어찌하면 좋사옵니까? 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죄를 나의 죄로 인식하면서, 우리의 죄로 인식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함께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 그릇되어진 것, 잘못되어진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 우리의 귓전에 들려주시고, 우리 또한 주님의 그 참된 뜻을 바로 전하여서 온전히 회개의 운동이 일어나고 온전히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이백육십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